싸우는 이유가 뭐야?
바비큐나 했으면 좋겠군.
에르기노스, 활동을 멈췄습니다.
날 맞출 수는 없을 거다.
공격 중지! 목표 지점까지 전진한 뒤 대기하라!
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후방도 주의해.
이엠씨는 사정거리가 짧다. 이 틈에 접근한다.
끝말잇기라도 할래?
잠을 못 잔 모양이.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잘못 본 거야.
접근할 때까지 공격은 중지해.
우리의 무모함에 놈들도 놀랄 거다.
간 보병대 이글거리는 투지의 터프가이다.
당연하지.
괴생물이 바로 저건가?
자, 소리 높여서 외쳐라.
엄청난데? 용감하게 앞으로 나가라.
용감하게 앞으로 나가라.
곧 공습이 재개된다.
공습으로 에르기노스는 못 움직일 거다. 다음 폭격이 끝이다.
날 맞출 수는 없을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
일억 달러짜리 이엠씨도 이번에는 할 일이 없겠군.
공습으로 에르기노스의 숨통을 끊겠다. 이엠씨는 일단 대기하라.
들었는데 이디에프가
임무에 집중해라.
라자!
압도적으로 우세하다.
전전차 정지!
자야?
날 엄호하라고.
군인은 내 천직이야.
알았다.
뭐 굳이 말할 것도 없지.
배고프네.
불법 이민자는 빡세게 단속해야지.
오늘은 운이 좋군. 총알이 날 비껴가는데?
나도 동감이야.
왜 군인이 된 거야? 입대하기 전에는 요리사였어.
부와 명예란 게 갖고 싶거든.
공습 개시!
엄호해줄 수 있어?
맡겨만 둬.
불가능해.
군인이 되고 싶었는데 꿈이 이루어졌어.
후회 안 해? 헛것을 본 거야.
군인은 내 천직이야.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정답이다. 오늘은 운이 좋군.
우리 행성에는 이민자는 안 봐.
총알이 날 비껴가는데. 성공이다!
쓰러뜨린 건가?
에르기노스가 일어났다!
살아있어! 공습을 버텨냈어!
버텨낸 정도가 아니라 아무렇지도 않잖아! 못 움직였던 게 아니야. 자고 있었던 거야!
이쪽으로 온다! 완전히 화가 났어!
이엠씨 공격을 개시하라! 이엠씨 발사 준비! 방위 수정! 조준 고정! 출력 상승!
사거리로 들어오라고!
총알이 없어.
탄창을 교체한다.
총알이 없어. 이봐!
총알 장전!
지금이야!
이엠씨 발사!
쏴라!
내가 어떻게든 해주마!
예!
총알이나 공격이 먹힌.
보병부대는 이엠씨를 엄호해라!
현재 전투 중!
맡겨만 둬!
덤벼! 지금이다!
후방으로 이동하는 적을 조심해!
맞아! 여기야! 여기 있어!
자,
야!
저 교체한다. 누가 좀 지휘해줘.
그렇게 무서워?
후방으로 이동하는
공격이 먹힌다!
곧 전투가 시작된다.
수밖에 없다. Yes!
공격이 그게 맞아.
Yes! Thank you!
아니야.
맞아. 누가 좀 와줘. 위험해. 조심하라고. 고맙다. Yes. 총알이나 받아라. 덤벼라. 오른쪽이다. 그래, 알았다. 쉽게 말하지 마. 잘 교체한다. 할 수 있는 진작에 했어. Yes. 이게 먹힌다. 힘이 실렸는데. 좌우를 확인해. Yes. 대장님 당했어. 여기 사수한다. 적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교체. 이건 어떠냐? 쇼타. 지금이다. 아무나 좀 와줘. 라자. 여기 사수한다. 작전 이대로 내 엄호를 받게 되다니 운이 좋은 녀석이다. 이쪽으로 와줘. 나만 믿어. 총알 장전. 쉽게 사람이 없으면 만들어주마. 아무나 좀 와줘. 네 팀에 넣어줘. 내 엄호를 받게 되다니 운이 좋은 녀석이구나.
적 확인! 뭐라고? 자세히 보고하라. 새로운 적입니다. 괴생물입니다.
레이가 동료가
새로운 괴생물이라고?
총알이 없어. 오른쪽이다. 아주 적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거리로 들어오면 한 방에 끝내주고 빈틈이다.
오른쪽을
라자. 드디어 때가 됐군. 죽어라. 새로운 지휘관은 어디 있지? 방심하지 마.
만나서 반갑다.
만나서 반갑다.
성공이다!
고마워.
새로운 괴생물이 접근 중이다. 이엠씨 포메이션을 재정비해라.
얘기해도 돼? 날 엄호하라고.
문제 없어.
마음에 들어? 네, 저길 봐! 괴생물이다!
지원이 필요해.
공격 허가를 요청한다. 허가한다. 전전차 전개.
갈겨버려!
포메이션 베타.
왼쪽을 노려!
새로운 괴생물을 공격하라.
오른쪽을 막히겠다. 내가
이엠씨 발사!
재장전.
보병부대 이엠씨를 엄호해라.
사거리로 들어오면 한 방에 끝내주마.
어서 교전하자.
시작하자고. 난 먼저. 네 팀에 넣어줘. 현재 전투 중.
아직은 사거리 밖으로
이리로 와라. 얼집을 내주마. 난 무적이라고.
총알을 장전한다.
예예, 나도 안다니까.
너무 멀어. 오른쪽이다. 할 수 있으면 진작에 했어. 난 요정.
왜 괴생물 두 마리가 같은 구역에 나타난 거지? 설마 서로를 불러들이는 건가?
늘어주마. 이거 신나는데? 오른쪽이다. 총알이 떨어져라. 누가 당했어? 재장전. 좋은 대장 쳤어.
왕자가 당했어.
간다. 실수하지 마. 내가 어떻게든 해주마.
몸을 공처럼 말았어.
갈겨버려! 갈겨버려! 총알이.
이럴 수가. 에르기노스보다 더 강한 생명력을 갖고 있다니.
재장전. 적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공격 중입니다.
고기다.
저 녀석을 쓰러뜨리려면 작전이 필요하다. 아쉽지만 지금은 후퇴한다.
들어오라고. 사거리로 들어오면 한 방에 끝내주마.
사격 준비 완료. 곧 사거리로 들어온다.
드디어 시작하는군.
지휘관 대리는 어디 있는 거야?
곧 사거리로 들어온다.
내가 어떻게든 해주마.
이디에프!
다수의 외계인이 접근 중입니다.
우리는야 최강 보병대, 이글거리는 투지의 터프가이다.
이 구역에 나타난 적중인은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현재 방어 작전을 입안 중입니다.
가끔은 열심히 좀 해봐.
외쳐라. 용감하게 앞으로.
고기다.